뉴스에서 자전거 동호인이 힘없는 할머니한테 살인 협박을 한다는 뉴스가 어느 날 떴습니다. 저는 어떻게 아무리 진짜 사람들이 아나 무인이라도 저렇게 할 수는 없을 것 같다. 근데 영상에는 어떤 한 아저씨가 욕을 하는 영상밖에 없었어요. 그 자리에 계셨던 자전거 타시는 분이 저한테 제보를 주셨고, 하지만 구도로만 전달해 주셨던 내용을 제가 정리해서 팩트만 정리를 해드렸습니다. 이제 그 영상 때문에 저도 욕 실컷 먹었고요. 그리고 사건 반장에서 연락이 와갖고 사건 반장에서도 그 영상을 다뤘습니다. 근데 그 영상에서는 또 다른 영상이 나옵니다. 뭡니까? 영상을 촬영하는 여성분한테 또 아나무인으로 욕하는 그 자전거 빨간색 옷을 입고 계신 분의 영상이 나옵니다. 그러면서 또 저는 또 두 번째 영상을 올렸지만 또 욕을 먹습니다. 어제 저녁 사건 반장 작가님한테 또 전화가 옵니다. 그 작가님이 하시는 얘기가, 영상을 제보했던 여성분이 내 영상을 보고 사실이 틀리다고 나와 통화를 하고 싶다라고 얘기를 하셨습니다. 그러면은 내 연락처를 줘라. 한번 내가 통화를 해볼게. 그분 얘기도 들어보는 게 맞는 거다. 여성분이 저한테 카톡을 하고 전화를 합니다. 그러면서 그분이 저한테 풀 영상을 보내주셨습니다. 근데 여러분 요거 정확하게 아셔야 됩니다. 제보를 하셨던 여성분이 촬영을 하신 분이 아니고요. 촬영을 하고 계신 분이 따로 있고, 다른 한 여성분이 이제 할머니가 너무 좀 곤란한 것 같으니 도와주기 위해서 같이 움직였습니다. 근데 이 영상을 주신 분은 촬영하신 분이 아니라 옆에서 같이 도와주신 분이에요. 그래서 그 영상을 풀로 제가 공개는 못하지만 필요한 부분은 제가 공개하겠다고 말씀드렸거든요. 되게 중요한 부분들은 제가 보여드릴 겁니다. 하나씩 제가 말씀드릴게요. 2023년 9월 9일 토요일 오후 5시에 발생된 일입니다. 5시에서 6시 30분 사이에 일어났습니다. 장소는 어딥니까? 경의중앙선 청량리에서 왕십리로 가는 구간에서 발생했던 일입니다. 그래서 저한테 제보를 하셨던 분이 한 구간에서 이루어졌던 일이라고 말을 한 게 뭐냐면, 청량리역에서 왕십리로 가는 그 구간에 서로 논쟁과 다툼과 싸움이 났던 겁니다. 그런데 여자분 두 분과 그 할머니라고 하시는 세 분은 한남역에서 내렸습니다. 그래서 한 정거장에서 이 사건이 일어났고, 한남역에서 내렸지만 네 정거장에서 서로 욕을 하고 싸운 건 아니다. 자전거를 타시는 분들은 양수에서 타셨고요. 할머니는 청량리에서 타셨다. 근데 이제 자전거 타시는 분이 주셨던 제보에 보면 두 분이 손수레를 끌고 타셨다고 얘기를 하셨는데, 이 두 분은 일행이 아니라고 합니다. 타신 할머니는 약 60대, 70대 사이에 계신 분이다. 저 빨간색 욕하는 그 남자분도 한 50대 후반 정도 되시는 분입니다. 둘이 연배가 그렇게 차이는 안 나요. 그리고 여러분 여기서 정확하게 아셔야 될 건데, 요 지하철역에서 있는 자전거 타시는 분들이 다 일행이 아니에요. 여기는 세 분, 뭐 두 분, 두 분 이런 식으로 따로따로 일행이라는 거. 첫 번째 팩트를 말씀을 드립니다. 첫 번째 팩트, 다른 칸에 타라고 탑승을 부탁을 했다. 이거는 사실로 보입니다. 왜? 둘 다 똑같이 저한테 말씀을 하셨습니다. 한 자전거 타는 분이 너무 붐비니까 다른 쪽으로 들어와 주시면 안 될까를 얘기를 했다. 말은 할 수는 있습니다, 누구나. 하지만 말투가 어쨌냐에 따라서 부탁주가 기분이 나쁘냐 안 나쁠 수도 있고, 제보를 주신 여자분한테 물었습니다. 그러면 자전거 타시는 분이 그 할머니에게 정중하게 부탁을 했냐. 말은 했으니까 어쩔 수 없잖아. 정중하게 부탁을 했냐. 그랬더니 그 여성분이 그렇게 얘기를 합니다. 자기 기억에는, 그 영상이 없어요. 자기 기억에는 정중히 부탁하신 것 같다. 자, 하지만 근데 이제 여기서 일반 분들이 봤을 때는 입구가 꽉 찼는데 타는 거를 다른 걸로 타라고 부탁을 한 게 조금 기분 나쁠 수도 있습니다. 자, 다른 카 탑승을 부탁했는데 12조는 아니었다. 정중하게 했다는 두 분 다 똑같이 얘기했습니다. 예? 두 번째 팩트, 이게 저는 가장 강합니다. 저도 꽂힌 게 이거고요. 자전거 동호회 여러 사람이 힘이 없는 할머니를 둘러싸서 살해 협박을 하였느냐. 가장 중요한 부분이 두 가지예요. 하나 뭐냐. 자전거 동호회가 진짜 힘없는 할머니 둘러싸가지고 할머니 피해자한테 막 갈구고 다구리 치면서 욕하고 살해 협박하고 죽인다고 했느냐. 두 번째, 코레일에서 경의중앙선에 도움을 요청했을 때 제대로 대응을 했느냐. 이 두 가지가 이 영상의 가장 중요한 팩트입니다.
지하철의 자전거 칸에 탔다는 이유로 한 할머니가 폭언에 살해 협박까지 당했다는 제보가 들어왔습니다.
뉴스 들어볼게요. 폭언의 살해 협박을 당했다.
주말 서울 지하철 전동차 안. 할머니 한 명이 여러 사람에게 둘러싸여 있습니다.
중장년층 여러 명 할머니 둘러싸고 심한 욕설, 할머니 둘러싸고 심한 욕설. 이게 사실이라면 그 동호회 찾아가고 그 동호회 폭파시켜야 됩니다. 분명히 뉴스에서 이렇게 얘기를 했어요.
안전모 등 장비를 갖춘 것으로 보아 중장년층 동호회원들로 추정됩니다. 이들은 무슨 이유에서인지 할머니에게 심한 욕설까지 쏟아내며 위협합니다.
무슨 이유에서인지. 심한 욕설하고, 요 뒤에 음성 이제 나옵니다. 여러분 들어보세요. 이게 이제 풀 영상에 있던 내용의 음성만 제가 뺀 거예요. 잘 들어보세요, 여러분.
왜 나보고 모르고 탔다고 지랄들이야? 그거 다 모르고 탔지. 야, 그럼 당신이 잘한 거야? 그럼 잘못한 하나도 없어. 에이, 씨발, 죽여봐, 죽여봐. 그래서 죽이는 아이, 씨, 진짜. 죽여봐. 죽여봐.
지금 여러분들이 들으셨던 내용은 뉴스에 나오는 내용이 아니라 제가 받은 풀 영상에 나오는 서로 감정이 격해지고 있는 대화를 들으셨습니다. 이 대화가 무슨 내용이냐면, 이것도 이제 앞에 영상이 없어요. 여기서부터 이제 촬영을 시작한 거예요. 그래서 할머니를 타시면서 자전거 움직이게 되고, 누가 그랬는지 모르겠지만 어떤 투덜거리는 말투로 이렇게 욕을 하진 않았고 뭐라고 얘기를 하신 것 같아.
근데 그게 이제 할머니가 빡친 거야. 할머니 짜증 날 수 있죠. 할머니가 빡치면서 왜 다들 나한테 지랄이야 라고 먼저 얘기를 하면서 지랄이 욕이라면 할머니가 먼저 욕을 한 것 같다라고 저한테 제보해주신 여성분이 말씀을 하셨어요. 그래서 왜들 지랄이야 하니까 저 빨간색 아저씨가 이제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뉴스에서 말하는 건 아무 죄 없는 할머니한테 둘러싸가지고 서로 살해, 이 자전거 동호회가 살인 협박을 했다가 팩트입니다. 하지만 할머니도 같이 욕을 하고 싸운 거는 사실이라는 거예요. 여기서 할머니가 왜들 나한테 지랄이야?
지랄들이야.
그러니까 이 할머니도 보통기가 아니야. 짜증이 난 거고 지랄이야 하니까
다 모르고 탔지.
내가 모르고 탔지. 그러니까 당신이 잘한 거야? 이 할머니가 잘못한 건 없어요. 빨간색 저지 입으신 분.
그럼 하나도 없어.
어? 잘못한 거 하나도 없어. 맞아요. 근데 여기서부터 이제 욕을 하기 시작합니다.
죽여봐, 죽여봐. 요새 죽이는
여기서 또 아저씨가 영상에는 있는데 제가 일부러 안 넣었는데 이 할머니를 때릴 듯이 손을 드는 장면도 있어요. 그러니까 이 빨간색 저지를 입은 이분이 문제입니다. 이 할머니도 뭐 보통 그거는 아니에요. 근데 뭐 할머니가 짜증 날 수는 있는 상황이긴 해요. 저도 맞다고 보고, 여기서 좀 더 이제 좀 잘 달랬으면은 끝날 일인데 이 빨간색 저지를 입으신 분이 흥분하면서 막 막말을 더 내뱉은 거 맞습니다. 하지만 제가 봤던 풀 영상 어디에도 자전거 동호인이 둘러싸서 할머니를 협박하면서 같이 욕을 한 장면은 한 번도 없습니다. YTN에서는 이 풀 영상을 받아서 봤습니다. 할머니도 욕을 하고 같이 흥분하고 싸우고, 이 싸우는 대상자가 빨간색 옷을 입은 한 분이고 나머지는 말립니다. 근데 이제 말리는 게 이제 할머니를 더 말리려고 하는 모습은 있어요. 인정할게. 하지만 누가 둘러싸가지고 같이 욕을 하고 살해 협박을 했다는 거지? 그런 내용은 없습니다. 풀 영상에. 할머니가 피해자는 맞다. 하지만 뉴스에서 말하듯이 모든 자전거 동호인들이 둘러싸가지고 살인 협박을 하면서 욕을 했, 할머니가 죽여봐 죽여봐 말한 것도 사실이고, 나중에 뭐 칼을 어쩌니 뭐 칼을 꺼내니 뭐 칼 줘봐 쑤실게 뭐 이런 말도 나옵니다. 자기들 필요한 대로 편집을 해서 내보낸 건 사실입니다. 자전거 동호인이 다 욕먹을 게 아니라 저 빨간색 저지를 입으신 분이 욕을 먹게 되는 거예요. 풀 영상만 봤을 때는 그 빨간색 저지 입으신 분은 하나도 잘한 게 없어요. 그리고 세 번째는 이제 영상을 찍으신 분이 욕을 했다라는 내용이 저한테 제보가 돌아왔던 게 있었습니다. 결론부터 말씀을 드릴게요. 논쟁을 핸드폰으로 촬영하신 분은 욕을 한마디도 안 했습니다. 왜냐? 그 풀 영상에 그 빨간색 저지 입으신 분이 자리를 피하면서 옮기는 것까지 다 찍혀 있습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 분들과의 논쟁이 다 찍혀 있는 거죠. 그래서 그분이 욕을 한 적은 전혀 없습니다. 이거는 정확하게 말씀드릴게요.
야, 그냥 가만히 가면 되지 말을 말아.
욕설 그만하세요. 듣기 싫어요. 욕설 그만하세요. 욕설 그만하시라고요. 듣기 싫다고요. 너도 가만히 있으시고요.
아휴, 잘했어.
누가 잘잘못을 따지세요? 그냥 욕설하지 마시자고요.
잘했어.
너만 돈 주고 탄 거 아니잖아. 어른한테 너가 뭐야? 먼저 반말을 왜 하는 거야?
할머니는 험한 말을 하는 게 하나도 없고, 저기 빨간색 저지 입으신 분, 진짜 문제되는 저분만 욕을 하고, 당연히 촬영하시면 욕 안 했다 그랬죠. 자, 풀 영상에 들어가 있는 소리 여러분들 잠깐 들어보시고,
듣기 싫다고요. 너도 가만히 있으시고요. 욕설하지 마시고 반말하지.
중간에 그 할머니라는 분이 죽여봐 죽여봐 하고 소리를 계속 지르고 있죠. 지금 이런 부분은 여기서 다 빠진 거야. 이건 자전거 편 드는 거 아니에요. 다시 말하지만
너도 가만히 있으시고요. 욕설.
풀 영상에 보면은 저 어르신 또 계속 이제 뭐 완전 쌍욕을 하진 않지만 죽여 나 죽여 나 몰랐어 어쩌라고는 식으로 계속 이렇게 소리를 지르고 계세요. 모든 매스컴에서는 다 잘라내버리고 할머니는 아무 잘못도 없는데 자전거 동호인들 둘러싸가지고 욕을 하고 살인 협박을 하는 것처럼 몰고 가고 있는 건 사실입니다. 뉴스가 자전거 동호회를 얘기를 하면서 어그로를 끈 거는 사실이다. 그 다음 이제 네 번째 팩트입니다. 코레일의 대처를 얘기를 같이 하겠습니다. 왜 중요하냐면 요거부터 얘기할게요. 자, 이게 제보해주신 여자분이 YTN에게 보냈던 메시지입니다. 제가 그대로 읽어보겠습니다. 제가 제보하는 이유는 범인이나 자전거 동호회도 아닌 역무원 때문입니다. 역무실 대응이 더 나아져야 앞으로 큰 문제 발생을 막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공론화에서 꼭 비상상황에서 대응 시 역무실 매뉴얼이 바뀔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그 여자분이 언론에다가 제보를 한 가장 큰 이유는 자전거 동호회를 욕하고 싶었던 게 아니라 그런 분쟁이 생겼는데 코레일에서 그걸 빨리 대응을 안 해줬던 걸 고치고 싶다가 팩트입니다. 그런데 방송에서는 그 팩트 앞에 자전거 동호회를 같이 시잡아가지고 넣은 겁니다. 지하철 싸움 났는데 코레일 대응 늦어 랑 자전거 동호회가 힘없는 할머니 둘러싸가지고 살해 협박, 어느 걸 여러분들 보시겠습니까? 자, 코레일의 대처가 어떻게 되었느냐. 할머니는 청량리역에서 지하철을 탔고요. 지금 영상을 보셨던 내용은 청량리와 왕십리까지 그 한정거장에서 서로의 논쟁이 되고 욕을 하고 협박을 했던 영상들이 찍혀 있는 겁니다. 왕십리에서 내리고 싶었지만 못 내리고 응봉, 옥수, 한남까지 가게 됩니다. 왜 그렇게 가게 되느냐. 제가 자전거 타시는 분들 제보받은 내용 중에 지하철 관계자가 한 명 나왔다라고 얘기하는 부분이 있는데 그 부분이 그 풀 영상에 찍혀 있습니다. 뭐냐면 자, 여기서 왕십리에 가는데 기관사가 내립니다. 왜냐면 지하철의 맨 앞쪽에 타고 있었잖아요. 자전거 타고 그 할머니 타면서 그래서 막 서로 고성이 오가고 욕을 했기 때문에 그 소리를 듣고 기관사가 내려요. 기관사 내려서 다 내리랍니다. 기관사가 누구를 특정하진 않았지만, 자, 여기 말했지. 다 내려, 다 내려. 뭔 말입니까? 할머니 자전거 지금 문제되는 분들 그냥 내리라는 거예요. 다른 분들한테 피해를 주니까. 자, 이걸 보고 자전거 타시는 분은 저한테 관계자가 나왔다라고 얘기를 한 거고, 지금 보이시는 게 여성분이 지하철에 전화를 한 겁니다. 지금 보시면 1544-7788은 레츠코레일의 전화번호고요. 지금 보시면 2023년 9월 9일 6시에 전화를 합니다. 몇 번의 전화를 6시 20분까지 전화를 합니다. 무슨 말입니까? 약 15분간 동안 레츠코레일에 전화를 했고, 지금 보시면 02612-3351은 뭐냐면 옥수역 전화번호입니다. 약 10분 넘게 동안 계속 코레일에 전화를 하는 게 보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그럼 이 내용을 중재를 하든지 누가 역무원이 와가지고 정리를 해달라, 뭐 할머니를 보호해달라, 여러 가지 이유가 있을 수 있는데 몇 번의 역을 지나치면서 계속 전화를 한 겁니다. 증거가 정확하게 남겨져 있죠. 그런데 대응이 안 된 겁니다. 그래서 뉴스도 잠깐 볼게요.
함께 놀란 할머니를 모시고 20대 여성과 함께 놀란 할머니를 모시고 인근 역에 내렸습니다. 여성들은 SOS 버튼을 누르고 전화를 걸어 도움을 요청했지만 역 직원은 5분가량 지난 뒤에야 나타났다고.
이 내용은 정확한 영상은 없는데 그 여자분의 말씀으로 의하면은 왕십리에서 전화했고요, 응봉에서 전화했고요, 옥수에서 전화했는데 그 역마다 역무원이 나와있지 않았다. 그래서 한남에서 결국은 그 할머니를 모시고 그 영상 촬영하신 분, 저한테 제보해 주신 분, 그 할머니라는 분 세 분이 같이 내렸다. 그래서 SOS 버튼을 누르니 한 5분 있다가 한남역에 역무원이 와서 상황 설명을 했더니 왜 그 자리에서 그분을 붙잡고 있지 않았냐 라고 얘기를 했답니다. 그것도 좀 문제지. 그 여자분들이 어떻게 그 빨간색 저지 입은 건장한 뭐 나이가 좀 있지만 남성분을 붙잡고 있어요. 그 무서운 상황에서 같이 욕을 하고 막 그렇게 안하무인으로 하고 있는데, 빨간색 저지 입은 분은 정확히 영상에서는 마지막에 갈 때 촬영하신 여자분 어깨로 또 치고 갑니다. 이제 튄 것 같아. 자기가 막 격분해갖고 온갖 말 다 내뱉어놓고 자전거 들고 갑니다. 아마도 그 자리를 피한 거겠지. 코레일의 대응도 굉장히 잘못된 부분이 있다. 그거 맞는 것 같아요. 기관사분이 나온 거 말고는 세계역을 지나가면서도 대응이 안 됐고 지금 국토부에서 조사를 하고 있답니다. 조사를 해가지고 CCTV가 다 까겠죠. 그러면서 그때 대응이 어떻게 잘못됐는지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명확하게 내용이 나오지 않을까 싶습니다. 저한테 풀영상까지 주면서 말씀을 해줬던 이 여자분이 계속 말씀하시는 거는 그 빨간색 저지 입었던 아나무인의 그분에 대해서는 잘못됐다. 하지만 그 옆에 분들은 크게 잘못한 게 없다. 자전거 동호회가 왜 할머니를 둘러싸서 욕을 한 게 아니고 그 빨간색 그분이 얘기를 한 거고, 그 여자분도 저하고 얘기를 했어요. 길을 가다 모르는 사람 둘이서 그렇게 고성방가로 싸움을 하는 거랑 똑같은 케이스다. 근데 한 명이 자전거를 타는 사람이었을 뿐이다. 자기는 코레일 측에서 이 지하철에서 문제 내는 걸 빨리 대응하지 않았던 이 시스템을 고치고 싶다고 분명히 YTN에 얘기를 했다. 여기까지 모든 정황을 여러분들 말씀드렸습니다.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게 자전거 동호회의 잘못인가요? 빨간색 그분은 진짜 계속 말하지만 할 말이 없어요. 자전거 동호회에 있는 모든 분들이 그 할머니를 둘러서 살해 협박한 건 아닙니다. 이거는 정말 뉴스나 방송에서 너무 악의적으로 그 할머니가 피해만 보는 것처럼 만든 거는 잘못된 거고, 그럼 그 빨간색 저지분은 진짜 나쁜 사람이 그건 맞아. 근데 자전거 동호회 그런 건 아니잖아요. 판단은 여러분이 하세요. 뭐 제가 자전거 편을 조금 들었다는 건 맞다고 봅니다. 근데 계속 말하지만 제발 그 빨간색 분은 편을 들고 싶은 마음 저는 1도 없습니다. 그분 저희 동호회 같았으면 저 바로 강퇴시켰어요. 어쨌건 영상을 보시고 이 영상은 이제 이걸로 끝날 겁니다. 두 분 다 서로의 자리에 있었던 여성분, 일반분, 자전거를 타시는 분의 모든 입장을 들었고, 영상을 기반으로 그리고 주셨던 자료를 기반으로 중요한 부분을 제가 찝어드렸고요. 나머지는 제 내피실 좀 들어가실 수도 있으니 그건 조금 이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저도 이제 이 영상은 그만하고 싶다. 너무 힘들다.